안녕하십니까, 변칙축구단입니다. 오늘은 먼저 18일 새벽 경기 리뷰 먼저 하겠습니다. 라치오와 제노아 경기입니다. 경기를 직접 보면 팀의 레벨을 확연히 알 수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홈 강팀 라치오가 일방적으로 리드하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주 공격수 페드로의 왼발 슛으로 포문을 연 라치오, 결국 3대1 2점차 승을 거두었습니다. 다음 경기 셀타비고와 에스파뇰입니다. 모든 분석가들이 무승부를 많이 예측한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기록에서 에스파뇰이 앞서지만 초기 해외 배당을 보면 셀타비고에 정배를 주었다. 여기에 주목하자고 했습니다. 셀타비고는 강등권 위기에 있고 전의를 불사르고 있다. 이런 내용과 에스파뇰은 원정 경기에서 아주 약하다 라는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적중한 경기였습니다. 셀타비고가 3대1로 압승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득점 경기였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픽하자. 바이에른 뮌헨과 볼프스부르크 4대0, 살레르니타나와 인터밀란 5대0 승이었습니다. 이런 일방적인 경기는 반드시 약팀의 경기를 직접 보면 다득점 차이가 날 수 있는 경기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따라서 픽의 성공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직접 경기를 시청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우리 시간으로 대부분 새벽에 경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가능한 새벽 경기를 시청한 후 그 느낌대로 여러분에게 자료를 제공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프로토 승부식 100회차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리즈와 아스날 경기입니다. 리즈는 최근 7경기 1승 3무 3패, 홈 6경기 2승 3무 1패, 득점은 7경기에서 7득점, 실점은 15실점, 그렇게 좋은 기록은 아닙니다. 아스날은 7경기 4승 3패, 원정 6경기 2승 3무 1패, 득점은 7경기 11득점, 실점은 9실점, 양호한 편입니다. 두 팀의 상대 성적을 보면 5승 1무로 아스날이 절대적인 우세입니다. 또한 특이사항은 두 팀 맞대결 5경기 중 4경기가 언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아스날은 최근 원정 경기 3연패 중입니다. 양팀의 최근 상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리즈는 현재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맨시티전 0대7로 완패 후 팀 분위기가 급강해 있습니다. 또한 부상 선수도 급증, 심각한 수준입니다. 리즈는 수비는 좋으나 득점력이 낮아 홈 경기에서 대부분 무승부가 많이 났습니다. 지금 5경기 홈에서 무패 행진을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스날입니다. 최근 2연승 클린시트로 팀 분위기는 상승 분위기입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압도적인 우세이기 때문에 최근 원정 3연패 중인 아스날은 리즈와의 경기가 이 3연패를 끊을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경기 예상은 첫 번째로 아스널 승을 예상하고 두 번째는 무승부 또는 언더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도전픽으로는 아스널의 1점차 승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호펜하임과 묀헨글라트바흐 경기입니다. 호펜하임은 2021년 최근 5경기 4승 1무, 4경기가 모두 오버 경기였습니다. 묀헨글라트바흐는 2021년 최근 5경기 1승 4패, 이 팀도 역시 모두 오버 경기였습니다. 맞대결 전적을 보면 2021년 올해 호펜하임 홈 경기 3대2로 승리했습니다. 작년 2020년 12월은 호펜하임이 원정 경기에서 2대1로 승리했습니다. 맞대결은 호펜하임이 앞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최근 두 경기 호펜하임 승을 보면 모두 오버 경기였습니다. 참고로 2019년부터 2021년까지 5경기 중 4경기가 모두 오버 경기였습니다. 예상을 해보면 기록상으로 보면 오버가 확률이 가장 높은 경기입니다. 두 번째는 호펜하임 승, 저희는 픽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뉴캐슬과 맨시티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17일 리버풀과 뉴캐슬 경기 3대1 승, 이런 경기 양상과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비가 약한 뉴캐슬은 리그 최강 맨시티를 만났습니다. 뉴캐슬은 17일 리버풀 경기 이후 이틀 만에 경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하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원정팀 맨시티는 15일 리즈를 7대0으로 대파한 후 4일 만에 경기입니다. 그러나 뉴캐슬도 막시망 같은 골잡이가 있기 때문에 1득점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반면 맨시티의 압살 경기도 예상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예상을 해보면 이 경기는 3.5 기준이 높아도 오버 경기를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경기는 라이프치히와 아르미니아 경기입니다. 대부분의 분석가들은 라이프치히의 승과 다득점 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맞대결에 특이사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맞대결에 특이사항이 있다는 것입니다. 라이프치히가 3승 1무로 압도하는 맞대결 성적입니다. 그러나 라이프치히가 아르미니아를 상대로 2점 차로 승리한 경기는 한 경기도 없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픽을 하는데 마이너스 1.0 마헨승은 고려해 보아야 된다는 점 꼭 생각을 해 주기를 바랍니다. 맞대결 기록상을 보면 마이너스 1.0 햄무승이 오히려 더 가깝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라이프치히 팀 상황을 보면 부상 선수가 다수 발생해 팀 상황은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정 아르미니아는 저희 방송이 지난 경기 아르미니아 경기를 직접 시청한 후 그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 아르미니아는 하위팀이지만 수비는 아주 단단한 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 득점력은 매우 떨어지는 팀이어서 1득점이 최선이다, 이런 느낌이 든 경기였습니다. 예상을 해보면 아르미니아가 만약 잠그는 축구 전술을 택하면 라이프치히도 득점을 못하는 지루한 경기도 나올 수도 있다. 따라서 라이프치히의 현재 팀 상황과 득점력이 없는 아르미니아, 이 경기는 언더 경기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저희 방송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끝으로 지금 EPL이 박싱데이인데 이 관련해서 픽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울버햄튼과 첼시 경기입니다. 첼시도 17일 에버튼전에서 저희가 직접 시청을 해보았지만 시즌 초반에 첼시가 아니다. 첼시의 창끝이 많이 무뎌졌다. 이런 느낌의 경기였습니다. 결국 1대1 무승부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를 본 시청자들은 아마도 느꼈을 것입니다. 첼시 선수들의 체력이 과부하로 많이 지쳐있다 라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틀 지나 바로 울버햄튼 원정 경기는 매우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고 득점력이 1점도 안 되는 울버햄튼 승을 찍기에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런 빡센 일정을 감안하면 이 경기는 충분히 저득점 경기도 나올 수 있다. 저희 방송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토트넘과 리버풀 경기입니다. 토트넘은 요즘 신종 코로나로 팀이 어수선합니다. 손흥민을 비롯해서 1군 선수들이 제대로 훈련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번 리버풀 경기도 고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또한 리버풀도 이틀 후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과 코로나 확진 선수가 리버풀에도 발생했다는 기사입니다. 예상을 해보면 이번 경기 진행이 될지도 아직 미지수입니다. 만약 경기를 진행한다면 기록 분석이 필요 없는 경기입니다. 경기 외적인 영향이 많은 경기이기 때문에 예측을 하기는 상당히 어려우나 그래도 가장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되는 것은 먼저 양팀 공격력 부진이 예상되는 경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언더픽이 어떤가 여러분에게 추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칙 축구단 시청자 여러분, 저희 방송은 오늘도 최선을 다해 여러분에게 데이터를 제공해 드렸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늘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저희 방송이 계속해서 좋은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